성명서. 국민대학교 교수회, 학생회, 그리고 총동문회 이하 대학 구성원 전체는 현재 국민대학교 재단이사회가 추진하고 있는 총장 후보 선출 방식의 변경의 배경에 재단의 불순한 의도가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 이에 대학 구성원 전체는 총장 후보 선출 규정 개정 저지투쟁위원회를 결성하였으며 본 성명서를 통하여 파행적으로 운영되어가는 국민대학교를 바로잡아 해공 신익희, 백범 김구 선생님 등의 건학이념과 성곡 김성곤 선생님의 유경이념을 받들어 실천함으로써 국민대학이 민족의 대학으로 다시금 우뚝 설 수 있도록 하고자 한다. 현행 국민대학교 총장 후보 선출 방식은 4년 전 재단과 교수회가 심도 있게 논의하고 협의하여 만든 민주적이고 합리적인 제도로서 국민대학교 전체 교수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 86% 절대 다수 교수의 지지를 얻고 있다. 그러나 현 제도를 함께 만든 주체인 재단이 민주적이고 합리적인 제도로 인식되고 있는 현 제도를 뚜렷한 사유도 밝히지 않은 채 갑작스레 변경하고자 하는 배경에는 현 총장과 재단 유력 인사들의 파행적 대학 경영 실태를 감추고 더 나아가 우리 대학을 족벌체제의 대학으로 고착화시키려는 음모가 있다는 의구심을 자아내고 있다. 근간 학장 선출 방식을 재단의 편의대로 변경하였으며 교원 인사 문제와 예산 편성 및 집행에 대한 불미스러운 소문과 투서는 대학 구성원 전체에게 학교의 미래에 대하여 커다란 심려를 끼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현 총장과 재단에 대한 불신을 증폭시키고 있다. 대학 구성원 전체는 현 총장과 재단이 하루빨리 대학 구성원 전체로부터 신임을 회복하는 데 경주할 것을 당부하며 현행 총장 후보 선출 방식을 유지할 것을 강력하게 요구한다. 만약에 대학 구성원 전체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고 오는 11월 13일 개최 예정인 이사회에서 총장 후보 선출 방식의 변경을 강행한다면 대학 구성원 전체는 다음과 같은 행동을 취할 것임을 명백하게 밝히는 바이다. 하나, 소문과 투서 내용의 진위를 적극적으로 밝혀 법적 대응을 강력하게 추진한다. 둘, 변경된 제도하에 현 총장이 재임하게 되면 재단에 아첨하여 임명되는 꼭두각시 총장으로 간주하여 국민대학교의 총장으로 인정하지 않으며 불명예스럽게 퇴진시킨다. 3. 족벌체제의 부당함을 학내외에 지속적으로 알림과 동시에 족벌체제의 퇴진운동을 전개한다.
대학 구성원 전체는 국민대학교가 민족의 대학을 뛰어넘어 세계의 명문대학으로 발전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하며 이에 재단도 동참할 것을 강력하게 요구한다. 2015년 11월 4일 총장 후보 선출 규정 개정 저지 투쟁위원회 공동위원장 국민대학교 교수회 회장 조남준.